저와 딱 즐기는 이렇게. 채널이 바뀌었죠? 이번엔 손짓을 해볼게요. 이렇게. 스마트 허브예요. 5개의 패널이 마치 5대의 TV를 가진 것 같죠? 자, 그럼 이제 한 장씩 넘겨볼게요. 방송 프로그램이 한눈에 보이네요. 지금 방송 중인 프로그램에서 앞으로 방송될 프로그램까지 당신이 좋아하는 것만 골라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다음 페이지에 인기 있는 영화, TV 드라마가 정말 많이 있네요. 전 제가 나온 이걸 고를래요. 사진 동영상 페이지예요. 제 스마트폰 속 사진 한번 불러볼게요. 크게 보니까 좋은데? 자, 두 손을 올리고 꼭 쥐고 양팔을 올리면 가시죠. 돌아가기도 해요. SNS가 모여있는 소셜 페이지에서 한눈에 보이는 앱 전용 페이지까지. 스마트 허브에선 이 많은 컨텐츠를 손짓 하나로 즐길 수 있어요.
어떠신가요?